안녕하세요. 삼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성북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길음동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육억보다 십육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삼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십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정릉동 정릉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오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일 층 이, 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칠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보문동 사가 보문하우스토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삼육억보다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롯데캐슬 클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사 점 이억보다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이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정릉동 정릉이 편한세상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육억보다 십삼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십 층 이, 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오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보문동 유가 보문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이일억보다 십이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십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성월곡동 동아에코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오억보다 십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 이, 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구 점 칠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돈암동 한신, 한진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오억보다 십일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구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일 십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길음뉴타운 사 단지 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오억보다 십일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칠 층 이, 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십 점 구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오일억보다 십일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삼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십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보문동 유가 보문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사억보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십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보문동 유가 보문파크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사억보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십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길음뉴타운 사 단지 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팔억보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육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팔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길음뉴타운 삼 단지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구억보다 십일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정릉동 정릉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육억보다 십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정릉동 정릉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육억보다 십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길음동 길음래미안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칠억보다 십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이 층 이, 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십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종암동 래미안라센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구구억보다 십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 층 이, 이십이 년 삼월 이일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정릉동 정릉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억보다 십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오 점 칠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삼선동 이가 삼선현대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억보다 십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삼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